자, 악보 한번 보세요. 자, 지금 나눠드린 악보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지금까지 우리 드럼 처음 배운 것부터, 자, 이게 드럼 스틱 잡는 거, 드럼 명칭, 악보 보는 거 등등등 모든 진도 나간 게 싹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지난 시간에 지난번 수행평가 때 세딧단음표까지 했었죠. 자, 그것까지 다 통틀어 가지고 지금 나눠드린 악보 여기에 거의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자, 한번 보시고 이거 가지고 수행평가 준비할게요. <clears throat> 일단 악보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할게요. 처음 보는 것들이 있으니까. 자, 첫째 마디에 첫 번째 줄 첫째 마디에 보면은 자, 숫자 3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고 숫자 3 이렇게 돼 있는 데 있어. 찾았냐 못 찾았냐?
알았어요.
자, 그건 뭐냐면 악보를 줄이는 표시야. 자, 숫자 3이 서 있으면 세 마디 동안 아무 연주도 하지 마세요, 그런 뜻이야. 그러면 4분의 4박자니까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이걸 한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거는 이제 뭐 세 마디 정도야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예를 들어서 100마디, 200마디 이렇게 쉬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응.
오케스트라 같은 경우 있죠.
네.
오케스트라. 우리가 이제 이런 악보 말고 오케스트라에 예를 들어서 내가 cymbals 주자라 이렇게 챙 치는 거 있단 말이야. 내가 그 주자라고 생각해봐. 이거는 처음부터 계속 치는 게 아니지. 클라이막스에서 예를 들어서 A국가 태한 사람 거기서 챙 한번 치는 거란 말이야. 그런 자리에서. 근데 포인트가 앞에가 막 100마디, 200마디 이렇게 쉬는 경우도 있어. 그럼 악보는 이렇게 해갖고 100, 100이면 그나마 3개, 137 막 이렇게 되어 있어. 다 세어야 된다. 이제 그러는 경우에 이렇게 줄임표를 많이 써. 그래서 여기 3이라고 하는 것은 세 마디 줄여서 세 마디 동안 아무것도 연주하지 마세요, 그 뜻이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봅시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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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자, 두 번째 마디 얘기하는 거야. 나 쳐다보지 말고 악보 보세요. 자, 두 번째 마디 X, X, X 있지. 자, 그 음 높이가 어떤 음을 연주하라는 뜻이었어?
하이.
자, 어디 연주하라고? 자신 있게 대답해 보세요. 어디?
신발대.
악보 보는 거 다 잊어버렸어?
하이에?
하이햇이었어, 하이햇. 지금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쿵둘 하던 거에서 이것만 따로 띄워놓으니까 지금 이게 뭐대 헷갈려서 그래. 하이햇을 치라고 하는 건데 하이햇 X자 위에 보면은 처음 보는 기호가 하나 붙어있지. 악어 입 같은 거.
네.
크다 작다 할 때 자, 이렇게 열어지는 거 있지. 그거 뭐냐면 뭘 표시한 거냐면 우리가 하이햇은 심벌 두 장이 열어졌다 닫아졌다 한다 그랬지. 발로 밟으면 닫아지고 발을 떼면 열어지고 한다 그랬지. 자, 그걸 열어놓고 치세요. 그걸 표시를 한 거야. 똑같이 하이햇을 치는데 하나, 둘, 셋, 넷 하는데 발만 이렇게 띄워놓고 있어. 그걸 갖다가 띄었다 붙였다 띄었다 붙였다가 아니고 그냥 열어놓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쳐라 그 뜻이야. 이해됐죠? 그 다음에 우리 다 알고 있는 거야. 우리가 기존에 우리 연습했던 것은 둘, 셋, 넷 이렇게 치고 있다가 fill-in 되면은 이런 식으로 했었지. 근데 얘는 지금 이 기본 박자가 거의 없어. 그러니까 fill-in만 여러 개가 붙어 있는 거다 보니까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마디 보세요. 뭐하고 뭐하고 같이 치라고 되어 있어?
키, 신발,
킥하고 심벌하고 같이. 자, 이거지. 우리 하나, 둘, 셋, 넷 할 때 맨 앞에 치던 이거단 말이야. 자, 이거 한 번 치고 쉼표 하나 있으니까 한 번 쉬고, 한 번 치고 한 번 쉬고. 자, 그 다음 마디는 어떻게 돼 있어?
땅,
한 번 치고 몇 번 쉬게 돼 있어?
두 번.
두 번씩 치고 쉬고 쉬고 치고. 이해됐죠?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줄 한번 해볼게요. 자, 세 마디 쉬는 것은 생략하고 그 다음에 하이햇부터 갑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한번 보세요. 치고 쉬고 치고 쉬고 하나 쉬고 쉬고. 이해됐나요? 자, 한번 해볼게요. 준비. 자, 하이햇 치는 것은 오른손으로만 칩니다. 준비. 시작. 치고 쉬고 쉬고 둘 셋. 이해됐지? 한 번만 다시 자세 바르게 하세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치고 쉬고 쉬고 둘, 셋. 오케이. 자, 허공 치지 말고 어딘가를 쳐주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일곱 번째 마디. 자, 두 번째 줄 앞에 보면은 7이라고 써 있는 것은 마디수를 얘기한 거야. 자, 7번 마디 보면은 우리 지난번 수행평가에 했던 fill-in이야. 치고 쉬고 따다다다다다 했던 거. 치고 쉬고 따다다다다다. 우리 지난번에 했던. 자, 쉬고 쉰 다음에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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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2번 했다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마디만 시작. 팽 쉬고 따다다다다다. 기억나냐? 다시 한번 시작. 쉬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은 이것도 했던 거. 심벌 쉬고 딴, 딴, 딴. 오른손으로 R, R, R. 그 앞에 조그만한 음표 머리 조그만한 거 있지.
네.
자, 그 우선 무시하고 오른손으로만 심벌 쉬고 딴, 딴, 딴. 시작. 쉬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보세요. 세 번째 것도 지난번에 했던 fill-in이에요. 자, 심벌 따따따딴 딴. 자, 손 헷갈리니까 R L R L L. 심벌 R L R L L. 한번 해볼까요? 시작. 심벌 R L R L L. 자, 다시 한번 시작. 여기까지 이해됐지? 다 지난번에 했던 fill-in에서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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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 마디는 아까 했던 거. 심벌 쉬고 따따따따따따 시작. 쉬고. 자, 두 번째 줄이 조금 어려워. 두 번째 줄을 지금은 이렇게 한마디 한마디 잘라서 놓고 했지만 여러 번, 그러니까 한 번에 붙여서 하면 fill-in만 계속 나온단 말이야. 자, 한번 보세요. 자, 두 번째 줄 갑니다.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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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알겠지? 자, 준비. 바로 치면서 다음 fill-in을 보고 있어야 돼요. 자, 시작. 심벌 쉬고 따다다다다다 쉬고 딴 딴 딴 바로 따다다단 딴 쉬고. 우리 쉬고 생각해야 돼. 그 다음에 제자리만 치는 게 아니고 책상에서 십자로 나눈 다음에 따다다다다다 돌아야 돼. 같은 자리 치는 거 아니고. 자, 7번 마디부터 다시 한번 두 번째 줄부터. 자, 시작. 걸 쉬고 따다다다다다 쉬고 딴 딴 딴 따다다단 딴 심벌 쉬고 따다다다다다. 알겠지? 보기에 복잡해 보여도 막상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똑같은 게 반복되고 있어요. 11번은 저 위에 세 번째 마디하고 똑같아. 자, 해볼까? 시작. 심벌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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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그렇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그 다음 두 마디는 우리 기본 박자 쳤던 거 있지? 잘 보세요. 쿵, 둘, 셋, 넷, 쿵, 둘, 셋, 넷에서 하이햇이 중간에 하나씩 빠진 거야.
치, 따, 치 하는 거예요. 치, 따, 치, 따 이렇게 빠진 거야. 자, 한번 연습해볼까? 쿵, 둘, 쿵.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지금 발 같이 들어가야 돼. 다시 시작. 따, 쿵, 따, 쿵, 따, 쿵, 따. 근데 그 중에 맨 첫음에 심벌 하나 있어. 세 번째 마디에 처음 시작할 때 심벌 있으니까 심벌, 따. 자, 해볼까? 시작. 심벌 한 번만 있어. 아니야. 그 다음엔 이거지. 자, 갑니다. 시작. 심벌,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자, 세 번째 줄 다시 해볼 겁니다. 치고, 쉬고, 치고, 쉬고. 자, 거기서부터 시작. 쉬고, 쉬고, 둘, 셋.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자, 좋아요. 먼저 마지막 줄 갑니다. 마지막 줄은 어떻게 해야 되냐? 심벌 치고, 그 다음에 하이햇. 하이햇이니까 아래로 내려야 되겠죠? 알겠죠? 자, 해봅시다. 두 마디 시작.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fill-in 지난번에 했던 거지? 스네어로 6개, 1번, 2번, 3번 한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지난번에 했던 fill-in 해봅시다. 시작. 따다다다다다 1번, 2번, 3번 돌아야지. 제자리만 치지 말고. 다시 시작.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한 번 더 시작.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심벌 뒤에 하이햇 열고 두 번에 스네어 한 번 있지. 자, 근데 우리 연습할 때는 같은 자리에서 쳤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되겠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나, 밑에, 밑에, 밑에. 하나, 하이햇, 하이햇, 스네어. 이해됐죠? 오른손으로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마지막 줄 다시 한번 가봅니다. 시작. 심벌, 하이햇, 하이햇, 하이햇. 틱, 틱, 틱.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나, 둘, 셋, 넷.
이해됐지? 자, 여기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번 이어가 볼 거예요. 눈을 미리미리 봐야 돼요. 안 그러면 하면서 그냥 끝나버려. 자, 갑니다. 준비. 맨 처음부터. 자, 시작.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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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쉬고, 쉬고, 둘, 셋. 하나, 둘, 따다다다다다. 하나, 둘, R, R, R. 바로 따다다단, 따. 쉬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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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둘. 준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나, 둘, 셋. 이해됐지? 자, 그럼 이제 드럼 가가지고 드럼 소리 들으면서 한번 해볼게. 자, 봅시다. 자, 똑같은 거 이제 드럼에서 하는 거야. 자, 아까 다른 것은 니들이 다른 것은 알 건데, 여기 하이햇 여는 소리. 하이햇이 닫았을 때는 이렇게 나고 열면 이런 차이란 말이야. 알겠지? 자, 같이 한번 해봅시다. 맨 처음부터. 자, 시작. 쉬고, 쉬고, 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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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둘, 셋. 자, 여기까지. 좀 정신없지?
네.
자, 이제 이걸 반복해서 연습을 하는데, 우리 작은 음표 해결하자. 작은 음표 아까 두 개 빼먹었던 거. 자, 작은 음표가 어디 있냐면, 자, 두 번째 줄에 두 번째 마디, 그리고 맨 마지막 마디, 그렇게 두 개 있어. 자, 꾸밈음이야, 꾸밈음. 이거는 그 치는 음표 앞에서 짧게 꾸며주는 건데, 우리 그니까 R, R, R에서 첫 번째 R에 지금 붙어 있지. 자, 그런데 따닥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게 따따 이거 아니고, 그렇다고 둘이 동시에 이렇게 치는 것도 아니야. 자, 들어보세요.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짧게. 두 번 치는 것 같이 들리긴 하는데 거의 동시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보세요. 딴, 딴, 딴 하던 것을 이렇게 돼요.
아,
자, 그럼 마지막 또 보세요.
한,
알았지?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시작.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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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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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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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선생님도 헷갈렸어. 지금 꾸미움 치는 거 나도 빼먹으려고 하다가 막 생각나갖고 쳐서 나도 틀렸을지도 모르겠어. 자, 한번 다시 우리 꾸미움까지 다시 생각가지고 하자. 갑니다. 시작. 둘, 둘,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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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미움, 쉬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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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마지막 두 손. 자, 이해됐죠? 선생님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이제 지금은 여러분들 자리에 심벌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항상 왼쪽 앞에를 가지. 근데 지금 앞에 선생님 자리 보세요. 그러면 심벌이 양쪽에 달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심벌이 반복될 때는 원래는 왼쪽 오른쪽을 치기도 해요. 악보에 이렇게 아예 왼쪽 쳐라 오른쪽 쳐라 나와 있기도 한데 얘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이거 가지고만 연습을 하는 거야. 자, 똑같은 걸 두 개로 들어보면 음 높이가 다르지. 높이가 다르니까 소리, 물론 얘는 더, 이제 전자드럼이라 지금 얘는 크기가 똑같은데 작은 드럼이 있거든. 그걸로 소리로 맞춰놓은 건데, 그러면 소리가 다 다르겠지. 그럼 이걸 다 번갈아서 쓰면은 소리가 예를 들면 이렇게 양쪽 심벌을 같이 쓰기도 해. 근데 지금 이제 연습할 거는 이제 어느 드럼, 니들이 이제 나중에 드럼에 앉을 일이 있지만 있게 되면 여기가 없는 경우가 많을 거야. 기본 드럼 사면 이거 하나만 달려있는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 왼쪽 앞에를 먼저 연습하는 거야. 무조건 여기만 쳐야 되는 거야. 두 개 있는데 아, 선생님이 왼쪽 것만 치라고 해서 오른쪽 거는 치면 안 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두 개 있으면 양쪽 쳐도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한 번만 연습 더 하고 연습 시간 줄게. 준비. 시작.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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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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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알겠죠? 자, 이거 반복으로 연습해가지고 시험.